네, 안녕하세요. 이거는 배수, 배수판? 배수로? 네. 출입문 앞에 있는 배수로입니다. 저희 학교가 요즘 신설학교가 거의 그렇지만 장애인 인증 학교, 장애인 인증을 받아야 돼요. 비에프 인증이라고 해서 장애인들이 뭐 휠체어를 타고 바깥에서 안으로, 안에서 바깥으로 평범, 슥, 예, 편안, 편안하게 들어올 수, 통과할 수 있도록 경사가 없어요. 외부랑 내부랑. 그러다 보니까 비가 오면 걱정인 거예요. 비가 오면 바깥에서 빗물이 막 떨어지면 그 빗물이 저 문을 통해서 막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그걸 대비해서 배수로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. 출입문 바로 앞에. 그래서 배수로는 저 안에 파이프를 박았어요. 약간 배관을 받아서 저쪽 집수정 밑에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보도블럭 아래 음, 배관을 박아서 음, 개선, 배관을 매설을 했지요. 그래서 비가, 빗물이 야, 음, 건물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 저쪽으로 매설을 했습니다. 이런 장애인 편의시설은 있는 학교들, 비에프 인증이 하는 최근 학교들은 꼭 이런 시설이 있어야지 집중호우가 내리고 막 이럴 때 걱정을 안 하게 될 겁니다.